안녕하십니까. 2020년 4월 13일 월요일 오후 7시입니다. 벌써 저녁 7시가 됐는데도 아직도 훤한데요. 지금 제가 동영상을 찍고 있는 것은 요 며칠 전에 밭을 갈아놨는데, 제가 이거를 비닐 멀칭을 하는 기계를 처음 제가 해보려고 시도를 하려고 그러는데요. 뭐 이상한 동물이 있어서 제가 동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. 새까만 건데 고양이 같기도 하고 뭐 좀 이상한데요. 아주 쥐죽은 듯 하고 있습니다. 까만 건데, 까만 고양이가 뭐 그렇다고 밭 그 고랑 속에서 뭐 쥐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, 갈아 놓지 않았을 때는 여기 호박을 많이 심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호박 뭐 먹고 사니라고 겨울에 쥐들이 많이 있었던 거는 <laughs> 맞는데, 요거 하여튼 간에 뭐 계속 쥐 죽은 듯 아주 꼼짝 안 하고 여기 있네요. 한번 동영상을 계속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가까이 가서 실물을 좀 보겠습니다. 아주 뭐 완전히 은폐은폐해서 납작 엎드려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이 밭이 넓은데 왜 그렇게 있는지 제가 좀 천천히, 지금은 약 한 10m 정도 되는데요. 천천히 한번 제가 전진을 하면서 상황을 보겠습니다. 고양이가 뭐 도망도 안 가고 뭐 계속해서 까만 고양이인 거는 뭐 맞는 것 같습니다. 왜 그렇게 있는지는 저도 뭐 눈을 아주 부라리고 지금 계속해서 저를 응시하고 있는데요. 뭉뚱그린 건 저기 아주 고양이가 그 뭉뚱그려 가지고 그건데 살쾡이 종류가 된 것 같습니다. 야생 꼬리가 아주 저기 삭처럼 그렇게 된 고양인데요. 제가 한번 그 근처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쫓아가 보겠습니다.
여기 아까 여기 있었던 거거든요. 나무에 있었었는데 잠시 이쪽으로 갔는데, 아, 저기 풀숲에 저기 있는 거 보이시죠? 여기 저기. 예. 얼뜻 보면 뭐 토끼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, 까만 그 삭꽃이 꼬랑지가 아주 몽탕한 그런 고양이. 응? 계속해가지고 저를 응시하고 <laughs> 했는데, 여기 뭐 하여튼 쥐가 많았던 거는 맞습니다. 쥐가 많았던 거는 맞는데, 지금은 뭐 다 갈아버렸기 때문에 쥐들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지만, 하여튼 고양이가 그 쥐를 잡을 때는 얼마나 집중을 하고 한 2시간, 3시간씩 쥐 나올 근처에서 쥐를 촉각을 세우고, 청각이 원래 좋거든요. 그래서 기다렸다가 쥐가 나오는 순간 덮쳐서 잡습니다. 지금 저 산에 보시면은 이 앞에 보이는 산이 저기 꽃배산이라고 그러고, 거기 잣나무 파란 사이에 있는 것이 화엄사라고 하고요. 그 너머에 가산 그 노블리제 CC였는데 지금은 뭐 몇 년 전에 푸른솔 CC로다가 주인이 바뀌면서 지금은 회원제에서 퍼블릭이 돼서 운영 중이고요. 그 옆으로 이렇게 싹 가다 보면은 좌측에 이 새가 저 갈매기가 날아가는 날개 인 좌측에 보시면은 이 봉우리가 있는데, 여기가 이제 수원산이라고 하고요. 제일 높은 봉우리가 한 676m인가요? 뭐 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수원산이라고 합니다. 물 숫자에 삼수변에 근원원자 있는 그 수원산, 물의 근원이다. 그래서 수원산이라고 합니다.
뭐 참고로 말씀드렸고요. 하여튼 뭐 지금 7시 한 20분 됐는데 아예 또 날씨가 저기 훤해서 농사일 하기는 뭐 바람도 지금 잠자고 있어서 아주 좋은 상태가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 이병현 TV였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